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애플 덕분에 삼성 파운드리가 덕을 본다는 주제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삼성과 애플은 애증의 관계입니다. 스마트폰에서는 서로 강력한 라이벌이지만 삼성은 애플에 OLED 패널을 납품하고 메모리 칩도 공급합니다. 그래서 애플과의 관계를 설명할 때 삼성은 흔히 짚신 장수와 우산 장수를 아들로 둔 어머니에 비유되기도 하는데요. 한쪽에 문제가 생겨도 다른 한쪽은 괜찮다는 의미입니다. 가령 아이폰에 안 팔리면 메모리와 디스플레이는 실적 부진을 감수해야 하지만 스마트폰 사업은 덕을 봅니다. 사실 여기서 그치는 게 아닌데요. 칩 설계와 소프트웨어 분야에서 최고의 기업이 애플이지만 삼성 파운드리는 아이폰에 들어가는 모뎀 칩도 만들고 있습니다. 바로 퀄컴의 스냅드래곤 X60, 스냅드래곤 X65 등인데요. 애플은 모바일 AP 분야에서는 단연 최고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모뎀 칩에서는 이 퀄컴으로부터 독립하지 못했습니다. 애플은 여전히 퀄컴 칩을 쓰고 있는데 올가을에 나오는 아이폰 14에 들어가는 모뎀 칩도 스냅드래곤 X65가 예상되고 있는데 X65 같은 경우 삼성 파운드리가 만들고 있습니다. 즉 아이폰에 삼성에서 만든 칩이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이 얘기를 꺼내는 이유는 애플이 인텔 CPU로부터 독립하기 위해서 자체 CPU인 M 시리즈를 만든 것처럼 이 퀄컴의 스냅드래곤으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자체 모뎀칩 개발에 나서고 있지만 내년까지는 성과가 없을 것이라는 소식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내년인 2023년에도 이 퀄컴이 당분간 아이폰의 5G 모뎀 칩을 100% 공급한다는 얘기입니다. 이 모뎀 칩은 삼성 파운드리가 만듭니다. 이는 바로 애플과 관련해 적중률이 높기로 유명한 거밍치 애널리스트 발입니다. 일전에 퀄컴의 크리스티아노 아몬 CEO가 2023년 내년 애플 아이폰의 퀄컴 모뎀 칩 사용 비중이 전체 20%까지 낮아질 수 있다고 발언한 적이 있는데요. 만약 거밍치 발언이 맞다면 애플의 모뎀칩 개발 속도가 예상보다 더 더디다는 의미입니다. 사실 애플이 모뎀칩을 개발하기 위해서 TSMC가 돕고 있다는 니케이 보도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TSMC가 애플의 모뎀칩 개발을 지원하기 위해서 이미 수백 명의 엔지니어를 캘리포니아 쿠퍼티노에 배치한 상태라는 것입니다. 칩이 나오기 전부터 팹리스와 파운드리 간에 얼마나 긴밀한 기술 협업이 이루어지는지 유추할 수 있는 대목인데요. 그만큼 애플이 자체 모뎀 칩을 만들게 되면 TSMC로서는 또 그 물량을 다 제작하게 돼서 TSMC로서도 호재가 된다는 의미도 함축하고 있습니다. 이 모뎀 칩은 통화 품질과 데이터 전송 속도를 결정합니다. 이 모뎀 칩을 애플이 직접 만드는 게 중요한 이유는 애플 입장에서는 모바일 AP와 모뎀 칩을 통합하는 길도 열리기 때문인데요. 흔히 통합 칩의 가장 큰 장점은 공간 활용과 전력 절감입니다. 스마트폰 내부에서 부품이 차지하는 면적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설계 편의성이 좋아지고 하나의 칩에서 통신도 주고받고 데이터 연산도 하기 때문에 전력도 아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터리도 오래 가겠죠. 특히 통합칩은 모바일 분야에서 5G 관련 기술을 선도하는 상징적 의미도 있습니다. 그런데 애플 입장에서는 모바일 AP는 자신의 제품이어도 이 모뎀 칩은 그간 인텔 퀄컴 칩을 쓰면서 통합 칩은 생각지도 못한 측면이 있다고 봐야 합니다. 애플이 단순히 통합 칩을 선호하지 않는 게 아니라 이 모뎀 칩을 만들 수 없어서 통합 칩은 엄두도 못 냈다는 의미도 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한번 그 애플과 퀄컴의 그 합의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양사 간 그 계약서에 따르면 올해인 2022년 상반기까지는 애플이 퀄컴 스냅드래곤 X60 5G 모뎀 칩을 사용하고 올 6월부터 내후년인 2024년 5월까지는 스냅드래곤 X65와 X70 모뎀을 애플이 사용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계약서대로면 원래 애플은 아이폰 14 시리즈의 스냅드래곤 X65를 그리고 아이폰 15가 출시되는 내년에는 아직 그 출시되지 않은 스냅드래곤 X70을 사용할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이 계약서대로면 애플은 빨라야 2024년 6월은 돼야 자체 모뎀 칩을 내놓는다는 뜻인데요. 물론 기술 개발이 잘 돼서 더 빨리 내놓을 수도 있겠지만 마지노선을 이 정도로 잡았다는 뜻입니다. 이것도 막상 그 2024년 6월이 되면 애플이 개발을 마무리 못할 경우에는 또다시 계약을 더 연장해서 퀄컴 모뎀 칩을 계속 사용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퀄컴 CEO의 발언, 그리고 애플이 역량을 모뎀 칩 개발에 다 쏟고 있다는 점에서 개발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보는 게 맞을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보면 다만 그 퀄컴 아몬 CEO 발언, 퀄컴의 그 아몬 CEO 발언은 그러니까 2023년 아이폰의 퀄컴 모뎀칩 사용 비중이 전체 20%까지 낮아질 수 있다고 한 발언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발언 자체만 보면 애플이 결국에는 모뎀칩을 만들어서 독립할 것인 만큼 애플 의존도를 버리고 사업 포트폴리오를 퀄컴 입장에서 넓혀야 한다는 절박감을 내부적으로 불어넣고 긴장감을 주입하기 위한 발언으로 보는 게 아마 맞을 것입니다. 사실 그 퀄컴과 삼성의 관계는 통신칩 시장 구도에 있어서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 퀄컴은 구글 안드로이드 진영의 삼성과 아이폰 운영체제인 iOS 진영의 애플에 모두 통신칩을 납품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애플이 2024년부터 자체 통신칩을 개발해 쓰기로 한 상태입니다. 이 퀄컴 입장에서는 iOS 시장을 통째로 잃는 셈입니다. 이런 상황이라서 퀄컴으로서도 안드로이드 진영의 대표이자 애플의 대항마인 삼성에 더 애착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퀄컴이 모뎀칩과 AP를 삼성 파운드리에 맡기는 데는 자신의 칩을 가장 많이 탑재하는 스마트폰 업체로서 삼성의 힘이 있기에 가능한 측면이 있습니다. 삼성으로서는 파운드리라는 지렛대가 있다는 뜻이죠. 이 삼성 입장에서도 애플이 퀄컴에 더 의존할수록 파운드리 물량 관점에서 플러스이기 때문에 애플의 모뎀칩 개발 부진은 좋은 소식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삼성으로서는 애플이 자체 모뎀칩을 완성한다고 해도 기회가 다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애플만 놓고 보면 그 애플이 자체 모뎀칩을 완성하면 아마도 자신의 AP를 도맡아 맡고 있는 TSMC의 이 모뎀칩도 맡길 가능성이 큽니다. 이미 연구개발도 같이 한다고 앞서 말씀드렸죠. 하지만 이 때문에 TSMC 생산 capa가 더 쪼그라들 수도 있고 그 결과 다른 TSMC 고객이 삼성으로 눈을 돌릴 여지도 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사실 그 애플의 칩 내재화는 무서울 정도인데요. 자체 CPU는 M 시리즈에 이어서 조만간 퀄컴 모뎀 칩도 대체할 것입니다. 또 애플의 웨어러블 기기 등에 들어가는 그 AR, VR 칩, 자율주행 칩도 곧 나올 것입니다. 이런 그 애플의 모든 칩은 TSMC에서 만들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TSMC에 더 하중이 더 걸린다는 얘기고, 이는 TSMC 라인을 확보하기 위해서 경쟁하고 있는 다른 팹리스에게는 좋은 소식이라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TSMC가 엄청난 규모의 설비 투자에 나서는 이유이기도 할 것입니다. 오늘은 애플의 자체 모뎀칩 개발이 더뎌지고 있다는 소식을 계기로 애플과 삼성, TSMC 관계를 한번 따져봤습니다. 감사합니다.